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앞장서고 백성들은 그 뒤를 따르면서 여리고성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돕니다. 일곱째 날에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돌고 큰 소리로 외칠 때 성벽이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백성들은 라합과 그녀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것을 진멸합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사람에 대해 저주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8절부터 14절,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행진, 15절부터 21절, 무너진 여리고성과 진멸, 25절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22절부터 25절, 라합과 그녀 가족들의 구원, 26절 여리고성에 내려진 저주, 27절 여호수아의 명성. 오늘 본문 여호수아 6장 8절부터 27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거룩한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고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거룩한 전쟁에서 전리품은 야훼께 온전히 바쳐야 했는데 성경은 그것을 헤렘이라고 부릅니다. 여호수아서에서 전쟁은 야훼께서 신적 전사로 참여하시고 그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거룩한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전리품은 그분께 속한 것 헤렘이었습니다. 그것을 취해서는 안되고 진멸, 완전한 파괴하거나 성전 곳간에 보관해야만 했습니다. 신적 전사라는 개념은 고대 근동 문헌에서도 나타나지만 헤렘이라는 개념은 좀 더 제한적으로 언급됩니다. 성경 외에 헤렘이라는 용어가 나오는 경우는 모압의 메사 왕 비문뿐입니다. 하지만 전적인 파괴라는 개념은 히타이트 자료에도 나옵니다. 고대 근동에서 전적인 파괴는 거룩한 전쟁 개념과는 상관이 없이 다른 이유, 예컨대 위생상의 문제 때문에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종, 이와 같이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견고한 성 여리고를 상대하는 전략으로 제시하는 것은 몰상식과 비상식의 방식이었습니다. 조롱과 비아냥을 자아낼 전략이었습니다. 추락한 적의 사기를 살려줄 것 같은 전략이었습니다. 6일 동안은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제사장의 나팔 소리에 맞춰 성을 돌다가 7일째 되는 날 여호수아의 지시에 따라 크게 소리치면 성이 무너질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듣도 보도 못한 방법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무모한 명령에 단순히 복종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방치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승리를 바치겠다고 열정적으로 나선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것이 승리 공식입니다. 두 번째는 진멸, 온전히 바치라. 여리고성이 함락되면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진멸, 헤렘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것은 한편 잔인한 조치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만 하나님 대신에 집행하는 심판일 뿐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에서 취할 수 있는 전리품은 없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목적은 주변 나라들이 전리품 획득을 위해 전쟁하는 것과는 달라야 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처분을 따라야 합니다. 은, 금과 동철 기구들은 곳간에 쌓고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게 말씀하십니다. 침례나 십자가 모두 우리 자신을 진멸하는 일입니다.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로만, 은혜로만 사는 일이 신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 숨겨둔 자를 살려주라. 진멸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것과 함께 정탐꾼들을 숨겨준 라합과 그의 가족은 함락하는 도시에서 빼내어 구원하게 하십니다. 가나안이 가나안이기 때문에 심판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천하 만국에 복을 주려고 먼저 부름받은 존재들입니다. 심판과 저주는 그 복을 거절하는 자들이 자처한 일입니다. 라합과 그의 가족의 구원이 이것을 실증합니다. 하나님 편에 선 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거스른 자는 진멸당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없이 기초를 세우고 문을 세우면 아들들을 잃게 하심으로써 여리고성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다른 명령을 하실 때까지는 구원과 심판의 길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도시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